안녕하세요. 이천이십 년 회화과 졸업전시에 참여하게 된 박수연입니다. 어, 사 년 동안 변화하고 성장한 제 모습을 새삼 느끼면서 졸업을 통해서 마무리, 마무리될 제 삶의 한 단계를 그림을 통해 살펴보고 표현하고 싶었습니다. 작품을 통해 스스로를 더 알 수 있는 기회가 되었고, 박수연이라는 개인의 이야기를 담았지만 작품을 관람하는 분들도 함께 공감할 수 있는 주제라는 생각이 들어서 탈피를 주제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. 주변 사람들과 이야기할 시간이 많아지면서 가장 많이 느낀 것은 사람이 누구나 각자의 삶의 단계에서 원래의 내가 크게 변화하는 경험을 한다는 것이었습니다. 그 경험을 지나오면서 아직 진행 중이신 분들은 작품을 보면서 위로받고 공감하는 기회가 되길 바라고, 아직 이 단계에 지나지 않은 분들은 지금과 다를 미래의 자신에 대해 행복한 상상을 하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스스로에 대한 고민을 하던 차에 우연히 보게 된 가재의 탈피 과정이 인상 깊었고 이번 작품에도 가져오게 되었습니다. 저는 그런 탈피 과정이 삶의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직전의 모습과 닮아있다고 생각했습니다. 어, 사 년 동안 너무 보람차고 즐거운 시간이었고 끝까지 다 같이 열심히 해서 좋은 전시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